자, 함수의 그래프. 자, 함수의 이제 그래프에 대한 얘기가 나왔네. 함수는 이렇게 소문자 이름이 있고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어떤 대응을 만드는 건데 x와 2에 대응되는 함수값 fx를 순서쌍을 만들어서 x, fx를 점을 찍어서 모아놓은 거를 우리가 함수 f의 그래프라고 해요. 그래서 점을 쭉 찍어주는 건데 얘를 이렇게 좌표 평면에 나타내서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함수라고 우리가 부르려면요. 각 원소의 공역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된다. 이게 아주 매우 중요하고 함수의 조건이죠. 그럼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여기에 안 되는 경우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어떤 값을 집어넣었어. 그럼 이렇게 함수값을 알려고 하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대체 뭐야? 여기 1이라고 하면 F1을 물어보면 얘를 답해야 되겠어요? 얘를 답해야 되겠어요? 누구를 답해야 될지 지금 두 가지를 고르고 있잖아. 1,2도 되고 1,-2도 되고 2도 되고 마이너스 2도 돼. 얘는 함수의 그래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 하나씩만 대응돼야 돼. 그럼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세로줄 한번 그어서 보면 하나씩만 걸린 이런 게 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서로 문제에서 함수인지 아닌지 보는 방법. 자, 얘는 x 하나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개가 걸리죠. 함수가 아니네요. 얘는 하나씩밖에 안 걸리죠. 함수가 맞고 얘도 하나씩밖에 안 걸리니까 함수가 맞아요. 그래서 함수인지 아닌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